1분1초 코인에서는 정보 공유와 수익을 위한 무료 공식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분 1초 코인 채널 내에 MEXC 거래소 가이드 영상도 참고해주세요. 모든 정보와 제공 서비스는 무료이며 사칭에 주의하세요. 1분 1초 코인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폴카닷 차트 분석 후 종목 영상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축하와 새롭게 진행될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계속해서 차트 분석 후 종목 발굴하고 있으므로 공식 정보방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소통하시면 되고요. 먼저 이전 영상에서 폴카닷 차트 분석을 진행해드렸는데 2월 24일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며 페이크 아웃의 모습을 보여주며 투자자들을 잠시 속이는 움직임을 보여준 후 페이크 아웃 시점에서 일부 물량을 털어내고 이후 다시 끌어올리면서 우상향하는 모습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여지며 장기 추세선은 지지선의 역할을 충실히 할 것으로 보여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지선 역할을 충분히 해준 후 ascending triangle 삼각수렴의 모습을 그리며 ascending triangle은 상승할 확률이 조금 더 높다는 것을 설명해드렸습니다. 상승한다면 1차 매수 타점은 구름대 하단과 1차 저항이 만나는 이 부분을 뚫는다면 1차 매수 시점으로 보고 2차 저항까지 무난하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는 모습이었는데 아주 좋은 흐름으로 분석이 되어 영상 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축하에 이어 새롭게 진행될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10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과 아직 수익을 보시지 못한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며 저희 1분 1초 코인 구독자분들에게 안내해드리려 합니다. 현실적으로 100만원에서 1000만원을 여러분들은 만들 수 있다고 보시나요? 100만원에서 1000만원이라면 퍼센트로만 놓고 본다면 무려 1000%의 수익입니다. 수익률 퍼센트를 본다면 가능할까? 라는 생각이 드시죠? 독립적으로 자산의 규모를 크게 키우는 방법 중 하나는 투자와 실천입니다. 실천에 앞서 방법과 수단을 잘못 잡으신다면 아마 앞으로도 큰 수익을 얻게 될 투자는 어렵겠죠? 이 콘텐츠로 수익만을 가져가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투자로 경험을 쌓으면서 투자의 기본 원리부터 이해해 나가며 지식을 쌓아나가고 스스로도 매매할 수 있고 성장할 수도 있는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콘텐츠 운영 방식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현물과 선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현물장이 관망해야 할 차트의 흐름일 때는 선물로 진행될 예정으로 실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차트 분석을 통해 관점을 공유해드리고 진입 신호를 통해 여러분들과 소통하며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이기에 야심차게 준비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작은 수익들이 모여 한 번에 큰 수익은 아니더라도 천천히 선점하며 수익 만들며 배워가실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콘텐츠 참여 문의 남겨주시면 프로젝트 진행을 위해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팀방에서는 매물대를 소화하는지 등 여러 분석을 통해 타점 자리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링크를 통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팀방은 일체 금전적인 부분 없이 운영되기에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1분 1초 코인에 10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